홀까지의 거리는 백칠십 점 구 미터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세요.
야간홀 십육 번 홀 파쓰리
음.
Ready, ready.
백칠십일 미터 내리막 뒷바람 칠 번 아이언 도전!
칠 번
도전! Nice good shot!
Nice on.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첫 번째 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백구 점 일 미터입니다.
바람 방향을 잘 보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Ready.
어? 좋은데? 내 옆으로 올 것 같은데? 와, 나보다 더 가까이 붙었어.
Nice on.
와.
Birdie chance.
버디불타오르네님 퍼팅하세요.
음, 홀컵 왼쪽으로 두 클럽 이상 보고 치시면 됩니다.
Ready.
음, 홀컵 왼쪽으로 세 클럽 이상 보고 치시면 됩니다.
아.
아,
이야.
아, 내리막.
Par chance.
버디불타오르네님 퍼팅하세요.
홀컵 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와.
와, 보기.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퍼팅하세요.
Birdie chance. 음, 홀컵 왼쪽으로 한 클럽 정도 보고 치시면 됩니다.
Ready.
오, nice 버디.
아, 오른쪽으로 갔어, 오른쪽.
강아지 새끼 같아요.
Par chance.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퍼팅하세요.
음, 홀컵 왼쪽으로 한 컵 정도 보고 치시면 됩니다.
과감하게. 십 미터 왼쪽은. 아이스.
Nice
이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 야, 오비 양은 양파 나올 수 있어.
다음 홀에서도 화이팅!
네.
오비에서 양파 나올 수 있어.
버디불타오르네님 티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이백사십 점 삼 미터입니다.
자, 십칠 번 홀 파포 이백사십 미터.
뒷바람을 조심하세요.
자, 티샷. 오, 오, 오비.
오비야.
O B.
오?
버디불타오르네님 세 번째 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이백사십 점 삼 미터입니다.
자, 재수. Good shot.
어, 너무 어렵다.
Good shot.
Fairway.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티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백구십육 점 삼 미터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네.
Wow.
Wow.
Good shot. Good shot.
Rough.
버디불타오르네님 네 번째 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백칠 점 영 미터입니다. Ready.
자, second shot. Nice on. Nice on.
Nice on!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두 번째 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팔십칠 점 칠 미터입니다.
오늘은 포기하나요?
아, 아. 여보, 야, 몇 개야?
어?
열두 개 오야?
어, 열한 개 차이야.
아,
네, 두 개, 이번 뺏긴 아홉 개 차이야, 지금.
Ready.
몰라. 양파 까놓고. 아무. Wow.
뭐야, 이거?
Wow.
Rough.
뭐야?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세 번째 샷 하세요.
이거 버디는 하나 있고.
홀까지의 거리는 이십이 점 육 미터입니다.
아, 마지막 홀에 떨어지겠다.
Ready.
괜찮은데? Nice, concede.
뭐야?
와, concede.
Concede.
Nice 파.
버디불타오르네님 퍼팅하세요.
음, 홀컵 왼쪽으로 두 컵 반 정도 보고 치시면 됩니다.
퍼터를 왜 잡아요?
Ready.
그니까요. 그니까요.
아! 아, 여보 오비했지.
여보, 이렇게 야구 빠따처럼 이렇게 잡아도 된다.
음.
그러면 훨씬 스윙을 해봐, 마지막에.
즐거운 시간 되고 계신가요? 다음 홀로 이동할게요.
내가 오비 안 나면은 이렇게 이렇게 봐봐.
네.
버디불타오르네님 티샷 하세요.
이렇게 야구 빠따 이렇게.
홀까지의 거리는 삼백구십육 점 영 미터입니다.
이게 아니라 이렇게 잡으면은
몸에 긴장 좀 푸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자, 마지막 홀. 파포 삼백구십육 미터. 티샷. Good shot. Nice shot.
어?
페어웨이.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티샷 하세요.
Ready.
야구 빠따 치듯 쳐봐, 이거.
홀까지의 거리는 삼백일 점 구 미터입니다.
야구 빠따.
충분히 연습하신 뒤에 준비되시면 멋진 플레이 하세요.
야구 빠따 이렇게?
음, 그렇게. 니거 치도 돼.
Ready.
훨씬 휘두르기가 좋아.
그러네.
어?
그러네.
진짜? 자기가 지금 거리가 안 나오는데 이거 이렇게 하면은 충분히 안 나와도 힘이 좋아져.
응.
버디불타오르네님 두 번째 샷 하세요.
어.
홀까지의 거리는 백팔십오 점 영 미터입니다.
내가 해보니까 그러더라.
그러네.
채를, 채가 짱짱한 채, 마저 부러지지 않을 것 같은 채?
맞아요.
어?
맞아요.
어. 그것도 마찬가지고.
Ready.
제가 안 빠질 것 같아.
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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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나. 백팔십오.
<laughs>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네.
저번에 나무 잘못 쳤잖아.
올라가나요?
당연히 올라가죠.
올라가나요? Nice.
아.
Nice on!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두 번째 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백칠십오 점 사 미터입니다. Ready.
멀리건.
Hazard.
야, 이거 대단하다.
공이 해저드에 빠졌어요. 한 벌 다 드롭하겠습니다.
예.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네 번째 샷 하세요. 멀리건을 사용했습니다.
야, 많이 돌려야 돼.
남은 멀리건 횟수는 영 회입니다.
저 페어웨이 같은 데 아직 더, 더, 더 많이 돌려.
에이씨.
Ready.
처음으로 이겼네. Good shot. 여신 같아, 여신. 여신, 여신, 여신.
Fairway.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세 번째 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칠십 점 영 미터입니다.
좋아.
실시. 실시.
여신,
실시.
여신.
Ready.
Nice.
와우.
Nice on. Birdie chance.
버디불타오르네님 퍼팅하세요.
음, 홀컵 왼쪽으로 반컵 정도 보고 치시면 됩니다.
여보 치세요.
Ready.
오, nice 파.
Nice par.
우리 여보가 이겼다.
음.
Par chance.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퍼팅하세요.
음.
음, 홀컵 왼쪽으로 한 클럽 정도 보고 치시면 됩니다.
음. 이 기쁨은 해외에 있는 동포 여러분들과 우리를, 나를 사랑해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
우리 여보가 이겼어.
오, 좋아. 와, 이렇게 어려워.
마지막까지 파스를 잃고 가네요.
이글이글 불타오르네님 퍼팅하세요.
Ready. 어, 홀컵 오른쪽 끝부분 보고 치시면 됩니다.
자, 요정애미를
이 정도?
유정미, 유정미, 유정미. 나이스 유정애미. 자, 인사합시다. 자, 오늘은 제가 이겼습니다.
Black, black, and red.
도전하십시오. 블랙
주요 장면 하이라이트 영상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크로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